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일일 비전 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필리핀 마닐라에서 두 날개 필리핀 outreach가 진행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삼십이 명이 참석합니다. Outreach 기간 동안 참석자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강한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를 위해 필리핀 outreach 기간 동안 교회에서도 동행기도회가 새벽 시간에 진행됩니다. 함께 기도와 섬김으로 선교의 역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외된 아이들을 돌보고 관심 갖는 일, 바로 우리의 소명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입니다.
다음 주 가족주일 이 부 삼 부 예배는 씨씨엠 가수 박요한 목사님을 초청하여 홀트 가족 사랑 예배로 드립니다. 홀트 가족 사랑 예배는 박요한 목사님의 특별한 간증과 찬양을 통해 가족의 회복을 꿈꾸는 나눔 예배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금 깊이 깨닫고 가족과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복된 자리에 가족과 이웃을 초청하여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훌쩍훌쩍 뚝뚝 이제 그만 눈물 뚝. 하나님 우리 슬픔 아시죠. 슬퍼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토닥토닥 톡톡 안아주셔요. 튼튼하게 보호하고 고쳐주신 하나님, 나의 멋진 하나님을 찬양해 감사해 자랑해. 뾰족뾰족 콕콕 이제 그만 심통콕. 하나님 우리 마음 아시죠. 짜증내지 마세요. 하나님께 달려가면 방긋방긋 활짝 웃어주셔요. 튼튼하게 보호하고 고쳐주신 하나님, 나의 멋진 하나님을 찬양해 감사해.
주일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일곱 시에 카도시 채플에서 있습니다. 충남 지방의 권사의 일일 수련회가 김영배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이번 주 화요일 부여중앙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차량은 교회에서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에 출발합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입원하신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칠월 이십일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